다들 전 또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오네요. 이 친한 언니 만나서 수다 떨고. 다들 중고차 살 때 조심하세요. 위험한 데서 사지 마시고. 중고차 살 때는 조심해야 될 게, 제가 중고차를 7번에서 8번을 사봤는데 일단은 차 성능지 꼭 보시고요. 무사고 차량을 사셔야 되고, 내가 중고차를 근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 믿을 만한 분한테 계속 사가지고 그분이 이제 공업사를 하기 때문에 계속 그 차를 고쳐서 팔아주시더라고요. 그런 훌륭한 분들이 많아야 될 텐데. 야 임마, 이 중고차 가지고 사기치지 마세요. 아, 진짜 그 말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언니는 사고 차량 사자마자 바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. 제가 참 아끼는 언니인데, 아, 왜 그런 이상한 어디 환불 받으려면 또 복잡해요. 보통 엔진 미션에 문제가 있으면 환불을 해주거든요. 왜냐면 매매 상사 그거를 소송을 해서 이길 수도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대충은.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문제가 있습니다. 다들 중고차 사실 때 조심히 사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의 얘기는 그래도 일기 한 점 보내드려야죠. 구독자 한 명이 더 늘었어요. 9명이에요. 누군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. 이런 뭔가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거에 뭔가 희열감이 느껴진달까요? 나중에 또 뭔가 제가 이상한 짓을 하면 또 줄어들겠죠? 뭐 줄어들면 어쩔 수 없죠. 저는 늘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여러분.
떠났다가도 다시 오고 다시 왔다가도 떠나고. 사람 인생은 왔다 갔다 다들 갈 때 같은 거죠. 뭐 사람이 다 마음에 들면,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좋기만 하면 얼마나 편하겠어요. 근데 세상 사람 다 좋을 수가 없잖아요. 절대 네버 그러지 않아요. 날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고 날 싫어해주는 사람이 있고, 누군가가 다 나를 좋아할 거란 생각은 버려야 돼요. 그렇다고 해서 누군가가 날 싫어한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할 필요는 없죠. 싫어하는 거는 그 사람의 자유니까. 좋아하는 것도 그 사람의 자유니까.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영상으로 일기를 쓰면서 뭔가 그날그날 제가 느낀 것들을 <laughs> 남긴다는 것. 참 뜻깊은 일이네요. <laughs> 이거 웃는 게 매력적이에요. <laughs> 근데 이제 진짜 여름이다. 다들 여름 준비하고 계시나요? 여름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 여자분들은 다 살 뺀다는데 전 살에 대한 개념이 좀 없어가지고 전 피부나 좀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못생긴 거를 그렇다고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성형해도 성형빨이 먹히는 애들이 있고 전 아니더라고요. 하하. 5분 끝났다. 5분 일기 안녕.